4월 3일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아 죽은 어떤 장관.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였던 그의 장관을 세워 성문을 지키게 하였더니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죽었으니 곧 왕이 내려왔을 때에 그가 말한 대로라. 열왕기하 7장 17절. 아람 군대가 사마리아 성을 장기간 포위하자 성 안의 삶은 최악의 상황이었다. 물가는 천문학적으로 고공행진했다. 이러한 최악의 상황에서 여인들은 자녀를 이웃과 함께 잡아먹는 일까지 했다. 이때 선지자 엘리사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일 이맘때에 밀가루와 보리의 가격이 평상시보다 2배 정도 높은 가격으로 거래될 것이라는 누구도 믿기 어려운 예언을 했다. 그러자 왕의 전적인 신뢰를 받은 한 장관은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다고 해도 이러한 일은 있을 수 없다고 선지자의 예언을 반박했다. 선지자 엘리사는 자신의 예언이 성취되는 것을 보는 날에 그가 죽을 것이라고 했다. 엘리사의 예언은 하루 만에 이루어졌다. 그의 예언대로 밀가루 한 스아와 보리 두 스아가 각각 한 세겔이 되었다. 이 예언을 조롱한 장관은 기적의 음식을 구하려 성문 밖으로 나가는 백성들에 의하여 밟혀 죽었다. 이 역시 선지자의 심판 예언의 성취였다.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는 예언이 성취된 것이었다. 17절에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죽었으니 곧 왕이 내려왔을 때에 그가 말한 대로라. 는 그 성취를 보여준다. 18절에서 19절은 그의 죽음이 선지자의 예언의 성취임을 또다시 강조한다. 19절에서 20절은 2절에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를 다시 인용하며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였더니 그의 장관에게 그대로 이루어졌으니 곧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죽었더라. 고 밝힌다. 한마디 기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큰 복과 유익이 있지만 믿지 않고 거역할 때 재앙과 해가 있음을 알게 하소서.